시상은 역시 이문동 회장님께서.
서울대 시민대학원 총동문회 가수왕 선발대회 우리 잠깐 힐링할까요?
지금 아니잖아. 여기 거 해달라고.
이 시기 동무님들 정말로 반가웠습니다. 즐거운 노래자랑 시간 함께 힐링하고 아름다운 추억 남겨서 정말 행복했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시상은 역시 이문동 회장님께서.
축하합니다.
자, 시상하겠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자, 자, 꽃다발 하나 갖다 주시죠. 꽃다발.
축하합니다. 서울대학 시민대학원 이십 기
동무님이 우수상을 탔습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담배 가수왕 국기 장영재 나와주세요. 축하드립니다. 예, 강아지니까 축하드려요.
축하합니다.
자, 꽃다발 주시죠.
축하합니다. 자, 송아지 뇌체조 시작. 송아지 묵찌빠 얼룩 묵찌빠, 엄마 묵찌빠, 엄마 닮은 묵찌빠. 이절 송아지 가위바위보, 얼룩 가위바위보, 크게 가위바위보, 아빠 닮은 가위바위보. 발을 구르면서 똥꼬를 쥐었다 풀었다 하면서
조여지기만 하는데?
어, 안 돼요, 안 돼요. 똥꼬를 주셨잖아. 그러면서 박수를 치면서 도리도리 하면서 도리도리 하면서. 자, 저 따라합니다. 시작. 하! 하하! 하하하! 이뻐졌다는 소리도 자주 들어요. 그래서 너무 행복해요. <laughs>